오늘의 매물 정보, 먼저 위치 및 주변 시설입니다. 두 번째로 건물 정보입니다. 세 번째로 세대 정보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파주 야당동 운정 신도시에 위치한 복층 테라스 빌라입니다. 1층 필로티 자주식 주차로 100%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차장 뒤편에는 분리수거장과 무인 택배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공동현관의 모습입니다. 방범용 CCTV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깔끔한 컬러와 넓은 공간을 제공하는 현관 전실입니다. 5칸짜리 넉넉한 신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가 출입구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넓은 공간감, 탁 트인 조망을 제공하는 거실입니다. 거실 창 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주거 일체형 구조가 주는 넓은 공간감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넓은 거실창과 시스템 에어컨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다양한 옵션과 넓은 공간을 제공하는 주방입니다. 냉장고를 놓을 공간이 두 군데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메탈릭한 디자인이 주는 세련미가 느껴지는 주방 설비입니다. 11자 형태로 양쪽에 넉넉한 수납 공간과 효율적인 동선을 확보했습니다. 음식물 분쇄 처리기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식탁 쪽에는 보조 쿡탑과 광파 오븐 레인지를 설치했습니다. 무선 충전 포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넓은 베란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복층 계단 옆에도 넓은 다용도실이 있어 공간 관리가 수월합니다. 실용적이고 넓은 공간으로 편리한 사용감을 제공하는 욕실입니다. 넓은 공간을 비롯해 탁월한 환기와 채광 환경을 제공하는 안방입니다. 모든 방에 개별 난방 패널이 있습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독립된 공간으로 파우더룸, 드레스룸, 보조 욕실을 배치했습니다. 두 번째 방도 넉넉한 크기를 비롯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보장합니다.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과 두 개의 방, 그리고 간이 주방과 욕실까지 마련되어 있는 복층입니다. 채광과 환기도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간이 주방이 있어 복층에서도 조리가 가능합니다. 천정고가 높은 편이라 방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옆에는 복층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높은 건물이 없어 탁 트인 조망권이 확보되는 넓은 테라스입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실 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